순천 모 고등학교 소프트볼 운영비리 의혹과 관련해 교육청이 중징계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해당 학교 법인이 책임자 처분을 유보해 비난을 사고 있습니다. 습지 보호를 위해 국가 간에 맺은 람사르 협약이 네트워크를 구성했습니다. 순천에서 출범하게 됐는데 정부 중심의 습지 보호 정책에 자치단체가 적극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됐습니다. 운동신경과 관련해 희귀 난치병을 앓고 있는 환자가 보디빌딩 대회에서 우승했습니다. 좌절을 딛고 난치병을 이겨내고 있는 한 보디빌더 이야기를 취재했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면서 단풍도 이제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단풍이 가장 늦게 온다는 땅끝마을 두륜산에도 단풍이 곱게 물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밤 여수MBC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순천 한 고등학교의 갖가지 운영비리 의혹들 그리고 이 학교 관계자들을 중징계하라는 교육당국의 명령까지 저희 여수MBC가 집중적으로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해당 학교의 법인은 이런 처분을 유보한 채 여전히 제 식구 감싸기에 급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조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순천 모 고등학교 소프트볼팀의 운영 비리 의혹이 불거진 건 지난달 초. 소프트볼 실업팀 코치인 A씨가 지난 수년 동안 해당 고등학교 소프트볼팀 선수의 부모들로부터 돈을 받아 개인적으로 유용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해당 소프트볼팀을 둘러싼 의혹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장비 구매 비용이나 훈련비 사용 내역을 허위로 작성해 교육청과 지자체의 지원금을 빼돌리고 학교 체육부장이었던 B씨가 학생 선수들을 상대로 수시로 체벌을 일삼은 정황이 잇따라 제기됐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장비를 전수조사하고 관계자들을 면담한 전남도 교육청은 지난 18일 학교 책임자들을 중징계하라는 의견을 학교 법인에 전달했습니다. 교원 징계 규정에 따르면 중징계는 파면이나 해임, 강등에 해당합니다.
그 사립학교는 법인에서 징계위원회가 있잖아요.
네. 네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법인에다가 이 사람에 대해서는 징계위원회를 열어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하지만 학교 법인은 교육청의 의견을 무시하고 이사회도 소집하지 않은 채 교장을 비롯한 책임자들의 처분을 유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논란이 된 소프트볼팀만 해체하기로 잠정 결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국회 교육위원회가 지난 국정감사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최근 6년 동안 교육청이 사립학교에 내린 징계 처분이 그대로 이행된 사례는 절반밖에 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머지 절반은 교육청 징계 수위보다 낮은 징계를 내려 사학법인의 제 식구 감싸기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
9월 여수 광양항의 물동량이 1년 전에 비해 3% 넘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에 따르면 지난달 여수 광양항에서 처리한 화물은 2,366만 톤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3.7% 줄어들었으며 특히 컨테이너 물동량은 16.7%나 감소한 17만 1,400 TEU에 그쳤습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는 태풍과 미중 무역 분쟁의 영향으로 환적 물량이 크게 줄면서 물동량이 전체적으로 감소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한편 올해 3분기까지의 여수 광양항 물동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2.8% 증가한 2억 3,141만 톤을 기록했습니다. 주민들의 반발이 고조되고 있는 여수 만흥지구 택지개발 사업에 대해 지역 정치권도 재검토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여수갑 지역위원회는 오늘 입장문을 내고 이번 사업은 지역 주민들의 의견 수렴이 없었다는 점에서 절차적 정당성을 상실했고 이후 진행 과정에서도 주민들 신뢰를 잃고 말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지역위원회는 그러면서 LH와 협약을 즉각 파기하고 만흥지역 개발 계획을 원점에서 재검토해 검은모래 해수욕장 만성리를 여수를 대표하는 새로운 관광자원으로 키워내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겨울이 시작되는가 싶은 날씨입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남녘에서는 단풍이 떠나는 가을을 붙잡고 있는데요. 해남 땅끝 마을의 아름다운 단풍, 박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대흥사를 품에 둔 전남 해남 두륜산. 천년 가람으로 향하는 길은 오색 터널로 바뀌고 있습니다. 해발 638m의 두륜산 고개봉. 형형색색의 가을 물감은 능선을 따라 흐르며 아래로 번지고 있습니다.
산세가 정말 좋아요. 여기 오면은 한눈에 쑥 들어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가을 색채는 두륜 팔봉 아래 거대한 돌기둥인 주상절리대 등 기암과 어우러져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탐방객들은 산사의 길을 덮은 마지막 단풍을 추억에 담느라 분주합니다.
안 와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게 일상의 생활의 스트레스 해소가 확 풀린 것 같습니다.
여기 오니까 너무 힐링이 되고요. <laughs> 너무 공기도 좋고.
바위 봉우리가 많아 남도의 금강산으로 불리는 인근 달마산도 화첩을 펼친 듯 아름다운 풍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부터 더욱 짙어지는 반도의 마지막 가을 수채화는 11월 중순까지 절정을 이룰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세계 각국의 습지 보호를 위해 람사르 협약이 만들어진 지 50여 년이 지났습니다. 순천시를 포함한 전 세계 람사르 습지 도시들이 네트워크를 구성해 출범했는데요. 그 의미와 과제를 박민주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2800헥타에 이르는 갯벌과 광활한 갈대군락이 어우러진 순천만. 순천만은 지난 2006년 람사르 협약 습지로 등록됐습니다. 지난해에는 순천시가 람사르 습지 도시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1971년 국제협약으로 시작된 람사르 협약이 50여 년 만에 순천에서 국제 네트워크를 출범시켰습니다. 지난주 순천에서 람사르 습지도시 네트워크가 공식적으로 발족한 겁니다. 전 세계 7개국 18개 습지도시가 네트워크에 참여했습니다.
The first is that we create a network. There's knowledge, experience, and insights among you that is shared within this group.
람사르 네트워크 공식 사무국은 지난 2016년 순천시에 유치된 동아시아 람사르 지역센터가 맡게 됐습니다. 중앙정부 중심의 습지보호 정책에 지방정부도 적극 참여할 수 있는 창구가 만들어진 셈입니다.
지금까지 국가들이 주도해왔던 습지 보전, 그 습지 관리 활동을 지방자치단체의 시 도시 수준에서 이 역할을 해나갈 수 있는 이 문을 열었다고 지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관건은 람사르 습지도시 네트워크가 습지 정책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습지를 도시의 중요한 인프라로 보존하고 현명하게 이용하는 국제적인 모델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세계 5대 연안 습지 순천만을 품고 있는 순천시. 람사르 습지도시로 선정된 이후 람사르 네트워크 출범으로 그 역할의 무게가 실리게 됐습니다. MBC 뉴스 박민주입니다.
청암대학교 교수들로 구성된 교수노동조합이 출범합니다. 청암대학교 교수협의회 소속 교수 43명은 사학재단의 전횡적인 학교 지배와 교권 추락에 대응하는 한편 대학을 정상화하기 위해 교수노조를 출범하고 강명훈 전 총장의 학교 개입 저지와 서영원 총장의 복직을 지지하는 활동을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서 총장의 면직 처분을 취소하라는 성명서를 낸 교육청 소속 청암대학교 이사 3명은 이사장 측의 적폐로 인한 교수들의 위기의식이 노조 창립으로 이어진 것 같다며 학교 법인의 사태를 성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광양시와 광양버스터미널 사업자가 터미널 사용료 인상 문제를 놓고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광양버스터미널 측은 최근 운영 적자가 크다며 버스 주차비와 세차비, 매표 수수료 등 터미널 사용료를 인상해 줄 것을 광양시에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광양시는 민간이 소유한 터미널에 시가 직접 지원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입장으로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편 광양버스터미널 사업자는 운영 적자를 이유로 지난 17일 터미널 운영 중단을 광양시에 통보했다가 비판 여론에 부딪히자 결정을 취소했습니다.
소뇌 위축증이라는 병을 아십니까? 운동신경과 근육이 약해지다가 전신마비로 결국 사망하게 되는 희귀 난치병입니다. 이런 중증 환자가 일반인도 힘든 보디빌딩 대회에서 당당히 우승을 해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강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단단한 근육을 자랑합니다. 이달 초 피트니스 스타 전남대회에서 우승한 오영복 씨입니다. 오 씨는 3년 전부터 희귀 난치병인 유전성 소뇌위축증을 앓고 있습니다. 소뇌위축증은 소뇌 활동이 줄어들어 운동신경이 점차 둔해지면서 짧게는 발병 5년, 길게는 30년 안에 전신마비로 사망에 이르는 난치병입니다. 병의 진행을 늦출 수만 있을 뿐 현재까지는 완전한 치료법이 없습니다. 오 씨와 같은 소뇌위축증 환자들은 균형을 잡기 어렵기 때문에 똑바로 걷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오 씨는 보통 사람보다 몇 배의 노력을 들여야 하는 헬스 트레이닝을 묵묵히 이겨냅니다.
바벨을 들고 하는 운동을 할 때 이렇게 흔들림 증세가 많이 있어요. 흔들리다 보면은 운동의 효과도 떨어지지만 이제 부상의 위험이 더 크거든요.
이미 같은 병으로 동생을 떠나보낸 오 씨는 소뇌위축증 진단도 담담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라도 운동을 하며 긍정적으로 병과 맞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그런 병을 갖고 있으니까 저희 어머니도 항상 건강한 제 모습을 보고 또 더 건강하게 남은 여생 행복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최근 오 씨는 각종 스포츠 모델로도 활동하기 시작하면서 같은 병을 가진 환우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시던 분들이 저를 보고 그런 희망이 생겼다. 이제 전혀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했던 일을 실현시켰다. 이런 식의 어떤 메시지들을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래서 너무 뿌듯한 것도 있고.
일반인도 힘든 헬스 트레이닝에 매일 3시간씩 전력을 다하는 오영복 씨. 좌절하지 않고 시한부 난치병을 이겨내는 한 보디빌더의 이야기가 작은 울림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
광양시는 오늘 광양제철소 일문에서 경제단체 등 시민 400여 명과 함께 포스코 지역사랑운동 캠페인을 갖고 포스코와 지역 경제발전 실천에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포스코는 최근 광양시와의 협약을 통해 2030년까지 매년 300명씩 직원 채용을 늘리고 대학 국악제 등 다양한 문화 공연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농업인대학이 지역 농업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전문 교육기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오늘 농업기술센터 농업인 교육관에서 지역 농업소득반과 도시농업 전문가반 72명에 대한 제14회 농업인대학 졸업식을 가졌습니다. 여수시 농업인대학은 해마다 8개월간의 현장과 이론교육 코스로 지난 2006년 개설됐으며 올해까지 모두 986명의 졸업생을 배출해 지역 농업인재 요람으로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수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가 올해 여수시정에 대한 시민 만족도를 100점 만점에 65점으로 제시했습니다. 단체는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 공무원들의 청렴도와 정책 시책, 시장과 시민 간 소통 등의 항목으로 조사된 설문조사 결과 지난 민선 6기 2년차와 비슷한 수준인 65점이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잘한 분야로는 관광문화와 예술진흥이, 못한 분야로는 여수세계박람회 사후 활용과 여수산단 환경 개선이 꼽혔습니다. 또 앞으로 중점적으로 추진해야 할 시책으로는 일자리 창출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가 가장 많았습니다. 전남 지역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민관합동 환경 네트워크 포럼이 오늘 출범했습니다. 전남 녹색환경지원센터는 오늘 전남대 여수캠퍼스에서 민관 산학 전문가 40명으로 구성된 전남 환경네트워크 포럼을 발족하고 앞으로 정기 세미나를 갖기로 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지역에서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환경 현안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출범했으며 지역의 환경 현안과 대책을 관련 기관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제1회 고흥 유자 석류축제가 오늘부터 다음 달 3일까지 5일 동안 고흥군청 앞 광장과 풍양면 대청마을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올해 처음으로 개최되는 이번 축제는 유자 따기와 유자청 담기 체험, 유자 석류 가요제 등 다양한 체험과 공연, 경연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관광객들이 늦가을의 정취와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유자와 석류는 고흥이 전국 최대 주산지로 전국 생산량의 53%와 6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중소기업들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생산 전 과정에 디지털 기술이 적용된 이른바 스마트 공장 보급을 확대합니다. 전라남도는 국내외적으로 어려운 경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대안으로 도내 중소기업들을 대상으로 오는 2022년까지 1,300개의 스마트 공장을 보급할 계획입니다.